경북 경산시 약 4천여 명의 사람들이 실내체육관에 모였습니다. 생활체육대회에 막이 올랐다는 건 영호남 화합이 시작됐다는 뜻이죠.
영호남 하나되기 프로젝트 챕터 1 빠밤. 어르신 생활체육 우호교류.
우호교류의 첫걸음은 손님 맞이.
영호남이 하나 되는 바로 그 시간입니다. 전라남도에서 우리 어르신들이 도착했습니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경상도에 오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기분 좋습니다.
네. 전라도 어디서 오셨어요?
순천입니다.
네. 어떤 종목에 참여하십니까, 아버님은?
소프트 테니스입니다.
소프트 테니스.
우리 경상도에 와서 2박 3일간 즐겁게 보내다 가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드디어 경기 시작입니다. 영호남 어르신들의 우정 게이트를 여는 게이트볼 경기입니다. 스틱으로 공을 쳐서 세 개의 문을 통과시킨 다음 마지막으로 골폴에 넣는 게 규칙인데요. 한 경기는 30분 정도지만 서로 친해지기엔 충분한 시간입니다.
즐겁게 놀러 왔다가 또 이렇게 즐거운 경기를 하니까 아주 좋습니다. 아유, 경상북도에 살고 싶은 생각이 납니다.
아, 공이 잘 맞어.
아유, 고맙습니다.
아이고, 이거 우리 형님들하고 쉽게로 진짜 겁나버려 잘 치는구만. 예. 영원함
영호남 화이팅!
우승보단 우정이 더 중요했던 경기를 마치고요. 한 방에 가까워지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한방촌에서 피로를 씻어낼 차례.
물 뜨끈뜨끈해요.
네, 아주 좋습니다.
<laughs> 표정.
한마디로 허벌나게 좋다고.
뭐라고요?
허벌나게 좋다고요.
모락모락 피어나는 편백나무 향기에 우정도 모락모락, 영호남이 멀다 느꼈던 편견도 사르르 녹습니다.
어르신 생활체육 교류를 통한 영호남 하나되기 프로젝트!
영호남이 화합하는 또 다른 현장. 그런데 여기는 PC카페 아닌가요?
여러분, 영호남이 앞으로 계속 화합하려면 우리 미래 세대들의 소통이 중요합니다. 그 현장이 바로 이곳입니다.
어르신들이 몸으로 부딪혔다면 청소년의 교류는 손가락 하나면 다 됩니다.
영호남 하나되기 프로젝트 챕터 2 빠밤 e-스포츠.
게임도 이젠 스포츠 시대. 팀원이 전략을 짜고 협동해야 이길 수 있는 엄연한 팀 스포츠라고요. 종목은 두 가지, 캐릭터 레이싱과 RPG인데요. 경북과 전남이 각각 토너먼트 경기를 치렀습니다. 그 가운데 경북권 우승자는요?
이긴 거예요? 이긴 거예요? 자, 결과가 와, 우승입니까?
아, 당연히겠죠.
아, 축하드립니다.
네, 우승입니다.
야!
전남 대표분들 저희 이제 각자 이겼으니까 서로 친선전에서 재밌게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합시다. 화이팅!
네, 치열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손가락으로 화합을 이루는 우리 청소년 e스포츠 대회. 그런데 경기가 오늘로 끝이 아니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제 경북 지역 본선이 진행되고 여기서 최종 승리한 팀은 이제 다음 주 화요일에 있는 대회에서 경북도청에서 이제 호남 우승팀과 자웅을 겨루게 될 겁니다. 네.
최종 결승전은 영호남에서 선발된 우승팀끼리 친선 경기를 펼칠 예정인데요. 응원 많이 해주실 거죠? 영호남 화합을 위해 특별한 무언가를 준비하는 뽀글이 최기정.
아, 예, 안녕하세요. 기정기정 최기정입니다. 영호남의 상생협력의 산증인 바로 접니다. 제가 원래 경상도에서 태어나가 여섯 쪽 살았다 아닙니까? 원래 여기가 고향. 그런데 호남이랑은 그렇죠. 제가 아따 지가 아따 군대 후반기 교육을 전남 장성군 상무대에서 광주 상무대에서 받아버렸죠. 예. 아따, 아, 그때가 날씨가 참 좋았는데 추억이 새록새록합니다. <laughs> 오늘 그때의 추억을 발판 삼아서 영호남의 화합을 위해 제가 사투리 경연대회 한번 참가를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1등은 다는 당상. <laughs> 저 세팅 좀 할게요. 응? 왜 이렇게 깜깜해? 아, 아니 선글라스구나. 응. 영호남 하나되기 프로젝트 챕터 3 빠밤 사투리 경연대회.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보디 기정기정 최기정이에요. <laughs> 전라도와 경상도에 사는 두 연인의 사랑 이야기가 첫 번째 소식으로 도착했습니다. 두 분이 연애할 때 썼던 편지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잠시 읽어드릴게요. 영남아, 있냐? 아, 또 영남아, 시방 나가 너를 허벌나게 보고 잡단께. 니만 생각하면 내 맴이 겁나 그식이여. 우리가 군말리를 떨어져 있어도 내 맴이 변하겠냐? 아, 다 보고 잡 죽겠다. 이? 시방 그쪽으로 흠뻑 빨리 갈라니께, 응? 네가 내 맴을 거시기 해버려?
호남이 오빠야, 아유, 지난번에 내가 억수로 모질게 말했다고 내 진심 아니다. 오빠야만 생각하면 내 심장이 벌렁벌렁 돼갖고 막 죽겠다 카이. 내는 이제 오빠야 없으면 못 산다. 오빠야, 억수로 사랑한대. 어우, 정말 달달한 사연이네요. 전라도와 경상도, 경상도와 전라도를 넘나들며 애틋하게 사랑하는 두 분을 위한 음악 노래 띄워드릴게요. 화개장터!
제작한 영상은 온라인에서 심사가 이루어졌고요. 그 가운데 수상작들을 공개합니다.
바깥에만 나갔다 오면 이 집 저 집 댕김선 술을 겁나 마셔보고 또.
이게 봐라 얼마나 많이 열었노.
가야 저건 피 요거 비뿌려야 된대.
요거는 비프레지.
이거 까만 동나는 것도.
저 겁나게 달이 밝은 밤에 말이지.
그치 원래.
큰 칼을 허리춤에 야무지게 차불고.
안드가 니 지사지는 은복주 양김마 할매 쪼맨 침만 갖다 드리고 온네. 야, 아시도.
사투리 대회로 영호남 하나되기 프로젝트 어렵지 않아요. 인자부터 영호남은 하나란게요.
멀게만 느껴졌던 경상북도와 전라남도가 영호남 하나되기 프로젝트를 통해 한층 가까워졌습니다. 청소년부터 어르신까지 온 세대가 참여한 화합의 장이었는데요. 영호남의 상생교류가 앞으로도 진한 우정으로 이어지길 기대합니다.